필라현짱.
박스를 여기선 가운데 놔주신 상태에서 준비를 해보실 거고요. 엉덩이를 가운데 붙여 두 다리를 앞쪽 기둥에 두신 상태에 발목을 꺾어주세요. 팔꿈치를 접어서 밑으로 내려줍니다. 자, 엉덩이를 좌우로 왔다 갔다 했을 때 엉덩뼈 위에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시고 마시는 숨에 척추 한번 길게 늘려주셨다가 내쉴 때 오리 엉덩이 만들어주면서 내 고관절에서 굽힘이 일어나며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세요. 몸통이 사선으로 길어지는 듯한 느낌 유지하시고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면서 동작을 진행해 주실 거예요. 마시는 숨에 한 번에 상체를 세워서 올라왔다가 푸시바를 위에서 아래를 눌러주고 팔꿈치를 접어주면서 만세합니다. 내 척추가 사선으로 쭉 길어질 수 있게 해주시면서 동작 진행해 보실 건데 앞으로 가기보다는 위쪽으로 길어지는 듯한 느낌을 유지해 주실게요. 마시는 숨에 팔꿈치를 접었다가 밑으로 내려주고 내쉴 때 후 오리 엉덩이 만들어주면서 다리 후면이 스트레칭 되는 거 느껴봅니다. 유지, 셋, 둘, 하나. 마시는 숨에 팔을 접어서 머리 위로 만세해 주시고 사선으로 쭉 길어집니다. 유지할게요. 셋, 둘, 하나. 마시고 오른손을 떼서 왼쪽 기둥을 잡아주실 건데 오른팔은 잡아당겨주시고 왼손을 강하게 밀어내면서 시선은 그대로 천장을 바라보실게요. 왼손을 강하게 밀면서 겨드랑이 앞쪽 등까지 스트레칭 냈다가 유지합니다. 셋, 둘, 하나. 마시는 숨에 돌아와서 반대쪽 오른손을 잡고 왼손은 기둥을 잡아서 왼손 잡아당기고 오른손을 밀면서 겨드랑이 앞쪽과 등을 스트레칭합니다. 하나, 둘, 세 번. 마시고 중앙으로 돌아와서 척추를 한 번 더 쭉 길게 늘려주셨다가 숨 마시고 내쉬면서 원위치로 돌아와 주실 거예요. 팔꿈치를 구부린 상태에서 마실 때 상체를 뒤쪽으로 기울였다가 내쉬며 고개부터 끄덕해서 둥글게 말면서 무릎이 자연스럽게 구부려지면서 상체를 앞으로 쭉 숙여주십니다. 이때 복부 힘을 유지하면서 내려갔다가 어깨가 으쓱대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고 꼬리뼈부터 하나하나 척추를 바르게 세우면서 바로 상체를 기울여 줄 때는 고관절이 펴지고 무릎도 자연스럽게 펴질 수 있게 자세를 유지하면서 팔꿈치를 구부려주며 윗가슴이 천장 쪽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세요. 허리는 고정한 상태에서 흉추에서만 신전이 일어납니다. 마시는 숨에 상체를 뒤쪽으로 기울였다가 내쉴 때 고개, 어깨, 가슴 둥글게 말아서 후 배힘을 유지하면서 앞쪽에 무언가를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숙여주실 거예요. 자세를 유지하면서 숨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어봅니다.
다시 한번 숨 마시고 내쉴게요. 천천히 등을 말아주시면서 원위치로 돌아오셨다가 상체를 뒤쪽으로 기울여 주실 거고요. 팔꿈치를 구부려주며 내 윗가슴이 천장 자세 유지. 마셨다가 내쉴 때 팔꿈치를 더 옆으로 구부려주면서 가슴은 더 천장 방향으로 보내주는 느낌. 마시면서 내쉴 때 조금 더 팔은 옆으로, 가슴은 천장. 마지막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푸시바와 가슴이 만난다는 느낌으로 흉추를 신전했다가 원위치로 돌아와 주실 거예요. 옆으로 돌아서 진행해 보실게요. 오른다리 접어주고 왼다리는 밑으로 내려줍니다. 양쪽 골반 어깨 정면 체크하시고요. 오른손은 가운데보다는 살짝 앞에 위치해서 손바닥이 천장 쪽을 향할 수 있게 잡아줄게요. 마시는 숨에 키 한번 커졌다가 오른손을 내리면서 만세해주고 내쉴 때 머리부터 시작해서 측면으로 움직여 볼 거예요. 골반에서부터 손끝이 멀어졌다가 허리 등 세워주시며 팔꿈치를 접어주며 원위치로 돌아올게요. 둘, 마셨다가 내쉬면서 옆으로 길어주면서 무릎에서부터 손끝이 멀어질 수 있게 쭉 늘려주고 다시 등허리 세워주시면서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한 번 더 갈게요. 셋, 후 내리고 유지. 자, 여기서 복부 힘을 가득 주고 오른손을 밀면서 왼팔 약간 구부려서 어깨를 열어줍니다. 시선도 천장을 바라보시면서 내 가슴 앞쪽 근육이 늘어날 수 있게 했다가 손끝을 길게 뻗어주시면서 오른쪽 바닥을 보시면서 등 허리까지 스트레칭 될 수 있게 길게 뻗어줬다가 다시 한번 들이마시면서 오른손을 밀어주고 시선 천장 바라봅니다. 다시 숨 마시고 내쉴 때 오른손으로 푸시바 살짝 가져오면서 손끝을 멀리 보내주시면서 등 허리까지 스트레칭. 그대로 왼손도 푸시스루바, 오른손 넓게 잡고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면서 등 허리까지 스트레칭 될 수 있게 내려갔다가 마시면서 올라오시고요. 내쉬면서 앞으로 쭉 숙이면서 내려갑니다. 마시고 등 말아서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척추를 길게 무릎에서부터 정수리가 길어지는 듯한 느낌 유지했다가 올라오시고 오른손 가운데 잡고 왼손을 길게 뻗어 마시고 사이드로 한번 늘려줬다가 내쉬며 등허리 세워주시면서 원위치로 돌아와 주실 거예요. 자, 정면을 바라보시면서 엉덩이 스트레칭 한번 해볼 건데 다리를 접어주시고요. 어깨나 골반이 정면을 바라본 상태입니다.
양손 push-through bar 잡고 밑으로 내려서 마시는 숨에 키 한번 커졌다가 내쉴 때 고개부터 끄덕해서 둥글게 말면서 허리를 펴기 시작해서 척추를 길게 늘려주세요. 오른쪽 엉덩이가 스트레칭이 됐다가 꼬리뼈부터 하나하나 둥글게 말면서 팔꿈치를 접어 만세, 척추를 사선 길게 늘려주면서 척추와 겨드랑이 앞쪽 등 근육을 스트레칭했다가 마시는 숨의 원위치로 돌아주실 거예요. 왼손은 그대로 오른쪽 모서리 잡고 오른손은 박스를 터치한 상태에서 내쉴 때 몸통을 회전시켜 주면서 왼쪽 등을 스트레칭하면서 쭉 밀어주십니다. 마시는 숨의 원위치로 돌아와 정면 바라보실 거고요. 한 번 더 내쉬면서 후 밀어주면서 유지, 몸통을 회전시켜 주세요. 앞으로 쭉 밀고 가주실 거고요. 호흡을 내쉴 때 조금 더 밀어주는 느낌입니다. 셋, 둘, 하나, 마시고 원위치로 돌아와 주실 거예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보실게요. 정면을 바라보고 계시니까 다리를 접어서 바로 앞바다리 해주실 거고 어깨 골반 정면 체크하신 다음에 양손을 밑으로 내려서 준비합니다. 마시는 숨에 키 한번 커졌다가 내쉴 때 고개부터 끄덕해서 둥글게 말면서 척추를 길게 늘려주시면서 쭉 내려가 보실 거예요. 올라올 때는 꼬리뼈, 허리, 등 하나하나 척추를 바르게 세워주시면서 팔꿈치를 접고 만세, 왼쪽 엉덩이가 스트레칭이 되면서 척추까지 쭉 한번 늘려주셨다가 마시는 숨의 원위치로 돌아와 주십니다. 오른손은 왼쪽 모서리분 잡고 왼손은 박스 터치, 몸통 정면을 바라봤다가 내쉴 때 몸통을 회전시켜 주시면서 쭉 밀어주실 거예요. 후. 이제는 오른쪽 등 스트레칭 되면서 엉덩이 근육이 조금 더 스트레칭 됐다가 마시는 숨에 정면 보시면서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마지막 내쉬면서 후 밀어주신 상태에서 호흡 내뱉어 주면서 유지, 조금 더 밀면서 가주는 느낌이고요. 셋, 둘, 하나, 마시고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와서 원위치, 몸통을 한번 돌려주고 왼손은 푸시 바 가운데보다 살짝 앞에 잡은 상태에서 준비할게요. 어깨 골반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고 손바닥이 천장 쪽을 향할 수 있게 해주실게요. 마시는 숨에 밑으로 내려주면서 오른손을 만세, 키 한번 커졌다가 내쉬면서 머리부터 시작해서 무릎에서부터 손끝이 멀어지고 C커브를 유지하며 갈비뼈 사이사이를 늘려주세요. 다시 위에서 아래로 눌러줍니다. 왼손 그대로 팔 접어서 원위치로 돌아왔다가 둘, 마시면서 내려주면서 측면에서 움직임 일어나며 옆구리를 스트레칭 해주셨다가 다시 등허리 세워주시면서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한 번 더 왼손을 내리면서 척추를 길게 늘렸다가요. 내쉬면서 가슴 양쪽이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유지해 주시고 팔꿈치를 열어주면서 시선 천장, 가슴 앞쪽이 늘어나고 왼손은 push through bar를 조금 더 밀어내면서 서로 멀어질 수 있겠다가 다시 손끝을 길게 뻗어주면서 몸통을 돌려서 바닥을 바라보실 거예요. 등이 스트레칭 됐다가 한 번 더 들이마시고 왼손을 밀어내면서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십니다. 가슴 앞쪽을 늘렸다가 내쉴 때 손끝을 길게 쭉 뻗어주시면서 등허리까지 늘려주고 그대로 오른손도 push through bar, 왼손 넓게 잡고 내쉴 때 상체 앞으로 숙여주면서 정수리를 길게, 가능하다면 양쪽 가슴이 바닥을 볼 수 있게 해주시고요. 오른 무릎은 밑으로 내린 상태, 마시면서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세 번 늘려줍니다. 척추를 길게 쭉 늘린 상태, 마시고 돌아오고 한 번 더 가볼게요. 내쉬면서 어깨가 으쓱되지 않도록 척추를 길게 늘린 상태에서 등허리가 시원해지는 거 느껴보셨다가 살짝 5cm 정도 올라오고 왼손 가운데 잡고 오른손을 사이드로 한 번 더 늘렸다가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등허리 세워주시면서 원위치로 돌아와 주실 거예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